고등학교 때 못 갔던 수학여행 센터에서 가서 많이 설레고 친한 분들이랑 가는 거 기대되고 재밌게 다녀오겠습니다.
수화물을 싣고 왔는데 너무 기대되고 떨리고 가서 안전사고 없었으면 좋겠고 아니 어쨌든 즐겁습니다. <laughs>
슬기로운 수학여행.
선생님, 제주도 삼행시.
어, 이건 괜찮아. 야, 너희, 너희 무슨 제주 서울지로 뭐하냐?
제. 제,
제주.
주,
더 했어, 예린아?
주,
조금만 기다려봐.
주, 주,
이거 안 돼.
주, 주렁주렁.
도.
넌 진짜 아무 말이나.
도라방스. 제주도로 삼행시. 제.
제기랄.
자, 저희가 지금 어디에 왔죠?
노형 슈퍼마켓에 왔습니다.
뭐 하는 데죠?
아, 여기 전시회 아닌가요?
아, 맞죠.
네.
안녕. 조심조심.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어머, 미쳤어요. 이거 보이십니까?
근데 언니가 안 보여요. 어, 보여요, 보여.
너무 예뻐요. 와, 진짜 이거 간판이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 진짜 짱이에요.
짱, 짱, 짱. Hello, 고프.
에이, 캠코.
헤이.
그 최다희님. 네. 구두 신고 등반 중이신데 소감이 어떠세요?
다리 아파요.
후회하시나요?
네.
오늘 왜 구두 신고 오셨죠?
그냥 구두 신고 싶었어요.
짠!
사진 잘 나오셨어요?
당연하죠. 누가 찍었는데 지금 제가 찍었거든요.
어? 약간 이 느낌도 괜찮은데?
예.
약간 좀 깡패 같은 느낌?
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아까 넘어지셨는데 어떠셨는지.
굉장히 그냥 놀랬습니다.
놀랬어요.
아연 누나 혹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지금 사실 제 솔직히 딱 올라올 때 아차 싶었어요. 너무 힘들어가지고요. 근데 딱 올라오고 이 광경을 보는 순간 와 진짜 오길 너무 잘했다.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사진도 아무렇게나 찍어도 정말 잘 나오고. 근데 미안한 말이지만 인생의 금오름은 이번이 마지막. 네, 이 마지막으로 이렇게 예쁜 광경 눈을 열심히 담아가고 갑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 킴스 농장이라는 감귤 체험 농장에 와 있습니다. 자유롭게 귤을 따고 시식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 꿈드림 친구들은 귤을 먹고 있을지 따고 있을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카메라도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음, 맛있죠? 음, 너무 맛있어.
카트장에 도착했는데 대기줄이 길어 자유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오! 오!
보이야 백오십 탑승 안 된다는데 어때요?
백오십육이에요.
여기는 백사십 대로 알고 있는데.
백오십팔이에요. 제가 이거보다 크잖아요. 백오십팔이에요.
네. 오십오? 백, 백오십 이하는 못 타나요?
백오십 이하는 못 타요. 네.
백오십 이상이에요.
잘 타고 오세요.
네.
한 손 운전 할 수 있어요?
어, 당연하죠. 전 스릴을 즐기는 사람이고 뭐든 다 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영상 찍어주세요.
아우, 당연하죠. 안 그래도 그럴 생각으로 핸드폰 가져왔단 말이죠.
알겠습니다.
기대하시, 기대하시라고요.
영상 기대하랍니다, 여러분. 나중에 뵙겠습니다. 뿅.
당근 주스 플라스틱이 나온대요.
그래서 못 써요 이거를. 아쉽죠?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렇게 생겼대요.
왜 여기 계세요?
네, 누구 보고 싶어가지고 떼고 왔다. 보셔가지고 우리 좀 가보자 이렇게 하고.
지금 어떤 상황이죠?
지금 센터장님이 깜짝 등장을 하셔가지고 제자들 전부 다 오신다고 하시고 계십니다.
네. 네.
이거 센터장님이 사주셨어요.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으려고요.
쓰레기가 많이 안 모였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들이 정말 참 정직한 것 같아요. 쓰레기도 안 버리고 다니고.
음, 저게 곧 쓰레기가 될 텐데.
아, 어, 주시하고 있겠습니다.
여기 어때요, 쌤?
선물 같은 곳이에요.
오, 예를 들어 어떤 선물?
어떤 선물? 시간과 공간과 기억의 선물.
음.
방금 제가 뭘 들었죠?
그런 게 있어.
야호 같이 안 할래?
같이 하자.
엄청 주셨네요.
둘, 셋.
하나, 둘, 셋. 아.
포기하자 그냥. 네, 찍으면 돼, 찍으면 돼. 우리야 일로 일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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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샷 점프샷.
하나, 둘, 셋. 이거 이거, 이거 다리 떴나요?
이거 안 뜬 건데.
아니 모래 떴지 않아. 영 점 일. 영 점 일.
약간 떴네요, 약간 약간.
떴죠, 떴죠, 떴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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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야, 너무 예쁘다. 잘 나왔을 것 같은데. <laughs>
왜 아까 저희만 있으면 충분하다고 행복하다고 하셨는데 진짜 확실합니까?
아, 그죠. 그죠. 당연하죠. 아, 당연하죠.
흑돼지를 못 먹었어도.
아, 저 뭐 먹으러 오거나 즐기러 온 게 아니라 함께 하려고 온 거죠.
성경 선생님께서 네. 우리만 있으면 된다, 제자들이 중요하다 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스승님들보다는 먹는 게 더 중요해요.
아!
행복해야 이제 선생님들 존경하는 마음이 생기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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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배고픔이 없어야 다른 사람을 존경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거든요. 삶은 계란이라고 하는데 저는 삶은 흑돼지라고 생각합니다.
월식 처음 보셨는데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이 순간.
자, 다음 주에 막내는 나오시고 사, 삼, 이, 일, 하나. 우리 마피터님들은 앞으로 나와보실까요? 우리의 마피터들이었습니다. 일 박 이 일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진짜 많이 내주는 미션들을 다 훌륭하게 도와줘서 여러분들의 점수에 큰 도움이 됐습니다. 동현이가 좋아하는 과일은 하나, 둘, 셋!
딸기.
얘가 완전 딸기 할 때만 세 잔이 마셨어요. 예린이의 생일은 하나, 둘, 셋! 자, 와, 내 친구 이름 기억나. 아, 아연이.
I know it's wrong but 너가 생각해 I know yeah. 아직 너가 내 머리에 붙어 I said yeah. 넌 말을 래퍼들은 대체 왜 그래? 머리 래퍼들은 대체 왜 그래?
우린 어렵게 꿈을 꿀 수 있기에 세상이 넓기에 우리들이 이기에 내가 뭔가 보이고 세상이 미우게 너 계속 너를 사랑하는 일을 기억해 yeah, yeah.
그 금오름을 가자고 한 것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이제
음, 사실 제가 가자고 했거든요. <laughs> 진짜 인생에 한 번뿐이지 다시는 안 갈 것 같아요. <laughs> 너무 힘들었어요.